뚱아, 때는 우리나라 일제강점기, 일본에는 칠삼일 부대라는 군대가 있었어. 이 부대가 어떤 일을 했는지 혹시 아나? 충격 먹지 말고 들어라. 조선인을 포함해서 다른 나라 사람들을 잡아다가 살아있는 사람의 몸에 실험을 했대, 실험을. 어떠한 실험들을 했는 줄 아나? 예방접종을 놓는 척 세균을 주사하기도 하고 마취 없이 팔다리랑 장기를 제거하기도 하고. 말이 되나? 심지어 이러한 실험들에 임산부까지 동원했대. 이때 그 부대에서 실험 대상이 된 사람들을 마루타라고 불렀어. 마루타, 일본어로 통나무라는 뜻이거든. 인간을 통나무처럼 취급한 거지. 우리는 이러한 끔찍한 단어를 절대 장난삼아 사용해선 안 되고 오늘 알려준 이 역사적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해.